먼저 미미 씨부터. 네, 아무래도 예전보다는 미미 씨를 훨씬 더 다양한 연령층에서 알아봐 주시고 할 것 같은데 본인이 느끼기에는 어때요? 예.
어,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정말 매일매일 들고 자기 전에도 들고요.
네.
그리고 그만큼 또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겠다는 다짐도 들고 또 그런 책임감도 들고 그런 행복감에 늘 젖어서 젖진 않고요. <laughs> 들면서 <laughs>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활동도 더더욱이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멤버들이 각 분야에서 너무 열심히 해주고 있고 그리고 어, 그만큼 또 오마이걸을 더 사랑해 주실 거라는 기대감과 또 앞으로 그만큼 저희가 더 열심히 더 단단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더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드는 것 같습니다.
네.
정말 감사합니다.
네. 제가 이제 리허설하면서 느낀 거는 미미 씨가 예전에도 자신감이 넘쳤지만 오늘 더 자신감 있는 눈빛 뭐 이런 것들이 보여서 예, 너무 좋았습니다.
아, 감사. 많이 인간적으로 성장했습니다.
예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, 예능으로 사랑받으니까 인간적으로 또 더 성장하게 되는군요.
네, 유아기에서 이제 청소년기로. 예.
네네.
네네.
아, 그래서 더 성숙한 눈빛과 성숙한 무대 또 기대하도록 할게요.
감사합니다.